근데 아까 홍중 씨 개인곡 할 때도 아, ateez 너무 잘 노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 홍중이 형 고민 진짜 많이 했잖아요.
네. 제가 걱정을 진짜 많이 했죠.
걱정도 많이 했죠.
네.
맞지. 홍중이 형의 솔로곡 Number One.
엔오원이에요, 엔오원.
엔오, 엔오원.
엔오원이라고.
죄송합니다. 엔오원.
왜 엔오원이 나오? 엔오원.
죄송합니다.
자, 공평하게.
공평하게.
아무런 슬로건도 들고 안, 안 들고 있지 않으신 분이
들고 있지 않은
어, 네.
네, 여기 정면에 주황색 옷을 입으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ateez 중에 가장 카리스마 넘치는 진정한 보스는 누구인가요?
누구인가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알고 했어.
형 일부러 한 거 맞죠?
주황색 저 홍남이 저거 하고 계신데 지금.
그러니까요.
충남이라니 충남이지.
충남이 충남이.
아, 그렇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어쨌든.
아, 아, 아 근데.